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인사드리고요. 자, 우리 밀크코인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실 텐데, 지금 현재 구간 마이너스 1.89% 조정을 좀 받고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밀크코인 굉장히 오랫동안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4개월 동안 하방 압력을 받았죠. 하지만 제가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 요 플러스 지표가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들 121선까지의 이평선입니다. 얼키설키 설켜 있겠지만 실제로 이 구간을 수렴하고 돌파하는 과정, 유동 보유 코인량, 그리고 시가총액, 이 고래들의 자금의 퍼센테이지가 데이터적으로 축적이 됐을 때 이러한 펌핑을 올리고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다시금 올라가는 반등의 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또 한 번의 차익 실현과 여기서 사실은 치고 올라가주는 요 계곡형 패턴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돌발 변수 구간이 있었어요. 지금 이탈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굉장히 수렴을 하고 있죠. 꼬리를 물고 있다라는 거는 이렇게 다시금 올라가는 펌핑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재료에 대한 악재 소멸이 아니고 시황적인 움직임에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께서도 관망을 하고 있다. 지금 1.89%인데 여러분들 매수 라인이 들어오는 거 보시면 1.17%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평단보다도 조금 더 높은 가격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다시금 펌핑을 올리기 위한 준비 과정을 마치고 있는 게 바로 밀크코인이 되겠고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항상 밀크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이 재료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상승 모멘텀이 많기 때문에 이 시황의 움직임을 분명히 받고 있죠. 비트코인이 10만 6천 달러를 다시금 돌파해줬고 알트코인에 대한 급등락에 대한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6월 9일 8시 4분의 기사고요. 저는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에게 매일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미 5개월 동안 하방 압력에 대한 준비를 못했다 보니까 이렇게 힘든 구간이 많이 있었죠. 전업코인 투자자가 아니다 보니까 매일매일 정보를 찾고 데이터를 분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영상을 클릭하셨죠. 하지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무릎 매수와 이 어깨 매도를 하고 싶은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보가 부족했죠. 그래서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이제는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는 과정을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핵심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세계 3대 자산운용사 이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이 특급 자료를 우리 홀더분들에게 미래의 전략과 투자를 바탕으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완벽한 자료에 대한 포인트, 우리 구독자님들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돈의 흐름을 저점에서 준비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즉 무릎 매수와 어깨 매도가 되겠죠. 우리가 이러한 정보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다라면 5개월 동안 하방 압력을 받는 이러한 구간처럼 힘든 구간이 계속해서 연결될 수밖에 없고, 고래들이 움직이는 주체 세력이겠죠. 우리가 고래들이라고 항상 불리는 이유, 지갑의 흐름을 체크하면서 바닥권에서 저점 매수 라인을 잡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 자료에 대한 정보를 우리 홀더분들 100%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이번 기회 불장 시대에서 막 바닥권에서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7671-1651 김선재 대표 1등 코인 트레이더 100% 무료 정보로 제가 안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영상 시청하시는 이 코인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어느 구간에서 돈의 흐름을 쫓고 이 가이드에 대한 준비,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에 대한 타이밍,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주먹구구식이 아닌 이 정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꼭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671-1651번 코인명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내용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제가 빠르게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있으니까 절대 이번 기회 다시 한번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분들 무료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기 기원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홀더분들, 인생을 바꿔줄 30분이라는 얘기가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모든 내용적인 부분, 매매 기법, 그리고 이 투자에 대한 요령, 그리고 관리 방법까지 여러분들 굉장히 수월하게 제가 안내를 담아놨고, 여러분들 이 책은 전자책이고 핸드폰으로 편하게 살펴보시게 되면 분명히 수익 구간과 충분히 연결되실 수가 있는 자료, 시중에서도 10만원 이상의 이 고가 베스트셀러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제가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김선재 홀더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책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이 10만원 이상 상당의 이 전자책입니다. 핸드폰으로 편하게 클릭만 하시게 되면 천천히 살펴볼 수가 있고, 시간 되실 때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과 내가 관심 있는 코인에 대한 매매 기법을 접목을 시켜 보신다라면 조금 더 확실한 선택, 현명한 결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방법적인 론, 이제는 조금의 노력이 필요하실 수가 있죠. 하지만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기본 가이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용어부터 매매 기법까지, 그리고 이 전략까지 어떻게 내가 투자에 대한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자세하게 담아놓은 이 10만원 이상 상당의 시중에서 구매를 하면 많은 금액이 발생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김선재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 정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고요. 전자책이기 때문에 핸드폰 클릭으로 편하게 시간 나실 때 언제든지 살펴볼 수가 있겠죠. 상단에 010-7671-1651번 남겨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책이 필요하신 분들 간단하게 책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인생을 바꿔줄 하루 30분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면서 부자 되시길 기원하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8시와 매일 저녁 8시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재료 동반을 가지고 있는 단기 급등 상승 수익을 여러분들 추천 코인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제가 5월 달에도 꾸준하게 이렇게 19일 월요일 날 오후 2시 34분, 3시 14분에 저에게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제가 다음날 바로 일괄 발송을 정확하게 해드렸죠. 오전 8시, 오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면서 원래 커넥스, 카우 프로토콜, 매수 타점 이 구간에서 25% 익절하시고 항상 모멘텀에 대한 부분까지 또한 이 500원과 600원 사이 카우 프로토콜 역시 20% 익절하십시오. 모멘텀은 재단 소규모 lockup 물량 단기 상승 후 소각 예정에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 단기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추천주까지 여러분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한 1000여 분 정도 계속해서 함께 하시고 계시고 이미 매일매일 받고 계시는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굳이 이 중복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화면에 010-7671-1651번 매일 아침 8시와 매일 저녁 8시에 코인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안내드리니까 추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보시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 이제 시작이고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